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4장입니다. 4장 7절과 8절 말씀만 봅시다. 제가 읽겠습니다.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까지 욥기가 지금 강해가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때를 따라서 이 욥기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지만 오늘은 특별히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길 바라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그 인간 욥의 그 나약성을 우리가 잠깐 뵀는데, 욥이 자기 친구들과 만나서 7일 동안 같이 말도 안 하고 이제 이렇게 있었던 거 기억나세요? 네? 얼굴 좀 봅시다. 네. 에어컨은 하나만 틀어놓으세요. 네. 같은 값이면 요 앞자리 좀 이렇게 성가대가 왔으면 좋겠어. 요 앞자리가 좀 비어 있었어요. 네. 욥이 7일 동안 이제 자기 친구 셋과 같이 이렇게 침묵의 시간을 같이 가지다가 이분이 거기에서 자기의 마음 문이 열려가지고 이제 입을 열고 말하는 장면 생각나세요? 이분이 이랬어요. 아이고, 차라리 내가 태어나지 말았을 것을. 이런 말 기억나세요? 네, 이런 말 했죠, 이분이. 이러시고는 속마음에 있는 것을 이제 이렇게 털어놓기 시작을 했어요. 지난 시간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문제는 뭐냐면 이분이 속마음을 털어놓는 거 우리가 말씀 속을 딱 보니까요, 하나님이 그랬죠. 욥은 정말 정직하고 그 다음에 죄가 없고 아주 순전하고 악에서 항상 멀리 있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고 이 세상에 욥 같은 사람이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욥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런 사람이 실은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보셨는데 우리 인간의 눈으로 욥을 볼 때는 욥도 우리와 같았어요. 이분도 마음에 상처가 있어서 마음속에 은근히 불평이 있었고 속이 쓰리고 이런 게 있었어요. 이제 이렇게 욥을 보면서 우리도 참 힘이 생겨요.
이분이 이제 이런 가운데서 말이죠, 속을 털어놓으니까 옆에 같이 있던 세 친구분들이 동의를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맞아, 당신도 별거 아니야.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하지만 당신도 알고 보면 별거 아니다. 봐라. 이렇게 이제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중에 이제 한 친구 이름이 오늘 제목이에요. 엘리바스라는 분이에요. 이 친구가 딱 입을 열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이제 4장부터 이야기해요. 이 엘리바스가 욥에게, 야, 나 너하고 할 말 좀 있다 그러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지금 참 처철한 상황 아니에요? 그런데 이분이 그러는 게, 너 말이야, 혹시 내가 말하는 것에 대해서 상처받지 마로. 하지만 내가 너에게 좀 할 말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이런 말이에요. 먼저 칭찬을 해줘요. 내가 너를 가만히 보니까 과거에 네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 네가 많이 도와줬지. 그래서 그 사람들이 용기를 얻고 너 때문에 힘을 얻었던 일들 내가 기억난다. 그리고 과거에 네가 사람들에게 많이 위로해줘서 넘어지려는 사람들에게 정말 손 붙잡아줘서 많은 사람들이 너 때문에 일어나 걷던 그 동네에 다 소문난 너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분을 위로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너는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네 얼굴도 지금 분간 못하게 폐인이 돼가지고 있는데, 이런 가운데서도 너는 말이야 하나님을 소망을 두고 네가 그래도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모습을 내 일주일 동안 보았단다. 참 신기하다 너. 이제 이렇게 이 엘리바스가 욥에게 칭찬을 하면서 욥에게 이야기를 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이 엘리바스의 이 속에는 딴 게 들어있었어요. 엘리바스가 무슨 마음이 있었냐면, 야, 너 아무리 네가 신앙생활 잘한다고 해도 네가 지금 이런 어려움 당하는 것이 이게 그냥 그냥 당하는 게 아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러는 거예요. 분명히 네 속에 무슨 죄가 있어서 그렇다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진짜 의인은 망하는 법이 없단다 그러는 거예요. 분명한 네 속에 무슨 죄가 있기 때문에 그 속에 네 마음속에 죄의 씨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네가 지금 이런 고통을 당하는 거다. 소위 인과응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양반이. 네? 그러면서 너 그거 말이야 회개하라는 거예요. 너 말이야 절대로 의인은 망하지 않는단다. 죄 없는 사람은 고난당하는 일이 없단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네가 죄를 범했기 때문에 지금 이 고난을 당하는 거라는 거예요.
누가 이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이런 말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욥이 지금 굉장히 고민에 빠졌어요. 분명히 자기가 나름대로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이런 고통 속에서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이 친구가 와서 탁 찬물을 끼얹는 거예요, 자기한테. 자기가 지금 고민이 생겼어요. 게다가 이분이 또 뭐라고 그러냐면요. <clears throat> 똑같이 4장 12절부터 나오는 이야기인데 이러는 거예요. 내가 말이야 이번 일주일 동안에 너와 같이 이렇게 침묵하는 동안에 하나님이 나에게 꿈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환상을 봤는데 내가 환상 속에서 뭐가 있냐면 샥 바람이 하나 지나가는데 한국말로는 바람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원어를 보면 스피릿 그랬어요. 영이 싹 지나가는데 그러면서 나한테 나타나서 어떤 물체가 말을 하더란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자기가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물체가 말하는 소리가 뭐로 들려오냐면 세상의 인생이 말이야 어찌 하나님보다 의로운 사람이 있느냐 이런 말을 하더라는 게 자기한테요. 그리고는 어떻게 인생이 창조주 하나님보다 더 성결한 사람이 있겠느냐? 하나님이 종이라도 이런 사람 있을 수가 없고 만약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은 전부 다가 흙으로 지어짐 받았기 때문에 피조물이기 때문에 사람 앞에서 의인이 될 수도 없고 하나님 앞에서도 의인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욥아, 너 죄 많다는 거예요. 네가 죄가 많아서 지금 이런 고통을 지금 당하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실은 너를 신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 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 지금 이런 고통을 당한다라고 이분이 환상을 딱 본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욥이 입장이 어떻게 했어요? 욥이 더 고민에 빠진 거예요. 나름대로 지금 열심히 지금 하고 있는데 이런 탁 엄청난 벼락이 떨어진 거예요. 지금 제가 먼저 결론부터 <laughs> 말씀드리면 이 욥이 말이에요. 이 친구하고 관계 속에서 보면 두 분 다가 소위 말하는 크리스찬들이에요. 이 두 분 다가 욥도 크리스찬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분이고 엘리바스 이 양반도 크리스찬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분이에요. 예, 그리고 이분이 뭐라고 그러냐면 이분한테 그러거든요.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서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나님 더 열심히 섬겨라 그러거든요. 근데 같은 크리스찬인데 이 고통이라는 이런 이 이슈를 보는 눈이 다른 거예요.
크리스천이라고 하면서요, 꿈을 꿀 때요, 꿈을 꿀 때 이 꿈을 내용을 들여다보면 하나님이 주신 꿈 같아요. 그런데 이 꿈은 하나님이 주신 꿈이 아니에요. 마귀가 이 엘리바스에게 준 꿈이에요. 이 하나님의 종인 욥을 더 마음을 다운시키기 위해서 주신 꿈이에요. 우리 크리스찬들도요, 꿈을 꾸잖아요. 그 꿈이 이런 꿈일 수가 많아요. 그래서 내가 꿈을 꿨는데 목소리가 여기 내용을 쭉 보시면요, 꼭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하나님께 찬양드려라, 뭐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나님은 창조주시다, 하나님은 하나님한테 결론은 나중에 가만 들여다보면 욥에게 말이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낙담시키는 일, 좌절시키는 말, 욥을 격려하는 것이 아니고 욥을 마음을 하나님과 좀 두렵게 만드는 그러한 아주 부정적인 요소들이 그 속에 깔려져 있어요. 부정적인 요소들. 그리고는 이 꿈 해석을 한 다음에 계속해서 집요하게 욥에게 그래요. 욥아, 너 회개해라. 너 죄 문제 회개해라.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너를 잘 쓸 거다. 안 그러면 너 이 문제 회개 안 하면 너는 이러다가 너는 그냥 완전히 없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욥은 이 말을 듣고 말이죠. 이 말을 듣고는 회개할 것이 나는 없다라고 자꾸 말해요. 나는 도리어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고 하나님을 내가 경배하고 이 어려울 때 더 예배드리고 그러고 있는데 나는 회개할 거 없다, 별로. 지금 우리 입장에서 보면 아, 욥이 대단한 분이시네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요. 자, 이 문제를 우리가 좀 오늘 좀 다뤄보려고 그래요. 욥이 그래요. 엘리바스야, 네가 말하는 그 말 내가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건요, 욥이라는 사람과 엘리바스 같은 크리스찬인데 이게 다른 크리스찬이에요. 영적 수준이 다른 사람들이. 이 부분을 제가 오늘 좀 여러분들과 좀 말씀을 나누려고 그래요. 이 욥은 말이죠. 욥은 하나님께서 어떤 크리스찬으로 해놨냐면요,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데 이 사람이 사람이기 때문에 분명히 죄를 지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딱 보실 때요, 어떤 분으로 만들어놨냐면 이런 상황에 들어와도요, 어려운 상황에 들어와도 이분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을 싫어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요, 신본주의적인 하나님만 하나님만 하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그러한 믿음을 이분에게 주셨어요. 근데 이것이 이분이 잘나서가 아니고 내가 볼 땐요, 하나님의 은혜 같아요. 은혜예요. 어떻게 이 사람을 이렇게 만들어놨나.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요.
6장 9절 10절에 보면 그래, 10절에 그래서 나는 어떤 일이 내 목숨이 다 끊어져도 나는 이런 고통 속에 있을 때도 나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거역하지 않겠다. 이분에게 이렇게 자꾸 대답하는 거예요. 자기 친구가 너 이렇게 회개하라는 게 아니다. 나는 회개할 제목이 지금 안 보이는데 나는 어떤 상황, 내가 목숨이 끊어져도 계속해서 9장, 16장, 27장 계속해서 나오는 말이 뭐냐면 나는 순전하다. 여기 보면 guiltless, 다시 말하면 나는 죄가 하나님 앞에 이렇다고 드러날 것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기도도 나는 아주 정결하게 한다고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퓨어하게. 16장 7절에 보면 나는 순수하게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거예요, 이분이. 자, 이렇게 보면요, 일생에 큰 죄를 하나님 앞에 짓지 않고 갔던 욥. 과연 말이죠, 욥이 죄가 없을까요? 나는 볼 때 욥이 분명히 죄가 많은 사람이에요. 뭘 보면 알 수 있냐면요, 욥은 그 당시 중동에서 일류가는 백만장자 사업가였어요. 여러분들, 사업을 하려면은 죄를 짓게 돼 있어요? 없어요? 죄를 짓게 돼 있어요. 사업을 하려면은 돈이 어떻게 하든 많이 들어오고 그 돈을 관리하고 운영하고 이것을 다 운영하려면은 어떻게 100% 죄를 안 지면서 살 수 있을까요? 인사관리도 마찬가지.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랬거든요. 저 사람은 흠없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저렇게 돈이 많고 자녀 많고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명예도 많은데 흠이 없는 사람이다 그랬어요. 진짜 이 양반이 흠이 없었을까요? 분명히 흠이 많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저분이 흠이 없는 사람으로 본 거예요. 왜 그럴까요? 나는 한 가지 이거밖에 생각 안 나요. 아, 이분은 마음이 순수하구나. 그래서 이분은 나는 기도도 순수하게 한다는 게, 다시 말하면요, 순수한 것은 자기가 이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어도 이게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것이고 나는 죽을 때 다 놓고 간다는 그 마음. 이 세상은 이게 하나님의 집중, 하나님이 지배하는 세상이고 이 세상은 내 것이 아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은 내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하나님만 생각했던, 왜냐하면 내가 언젠가는 죽을 텐데 나는 이것을 다 놓고 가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항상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가진 것이 자기를 지배할 수가 없었어요. 거기에서 우리가 자유를 느꼈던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이 보실 때 피조물인 욥은 다른 피조물과 다르다는 거예요. 저 사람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가졌지만 거기에 노예가 아니구나. 하나님 앞에 잡혀있는 사람이구나. 그런 의미에서 너는 흠이 없는 사람이라는, 너는 흠이 없는 사람이라. 그러니까 이분은 하나님이 그러셨어요. 욥은 나를 경외하고 항상 하나님 중심적이고 모든 사물을 볼 때 그렇게 보는 거예요. 이 철저한 하나님 중심적인 삶. 다시 말하면 나는 하나님이 나를 붙잡지 않으면 나는 오늘도 survive 할 수 없다. 나는 존재할 수 없다는 그 철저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우리 자녀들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다 우리 갖고 있는 모든 것 다 하나님이 그분의 창중에 있다고 철저하게 믿는 삶이에요. 이것만 가지시면요, 복 있는 사람이. 아멘. 예, 이것만 가지세요. 그 마음을 딱 가진 사람은 욥처럼이요, 좋을 때도 이건 내 거 아니다. 나쁠 때도 이건 하나님의 뒤에 무슨 뜻이 계셔서 나를 이렇게 어렵게 하시는구나. 예? 아, 나 가면 되잖아요, 하늘나라에. 이렇게 그냥, 예? 죽고 아니면 까무러치기다라는 그 믿음이에요. <laughs> 우리 같으면요. 이 믿음 가졌으니까 겁날 게 뭐가 있어요? 겁날 게 뭐가 있어요? 겁날 게. 예? 좀 문제가 좀 있는 게 그 문제로 보입니까? 안 보이죠. 욥의 그 믿음. 근데 이게 욥이 말이에요. 지 잘나서가 아니에요. 내가 볼 때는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에요. 나는 지금 우리 아미 우리 멤버들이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이런 믿음을 가진 소유자가 된다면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런 사람 주님 되게 해주세요. 예? 돈 많이 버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그건 아주 지금 어린아이 기도예요. 어린아이 기도예요. 예? 아, 돈은 있으면 없고 없으면 어때요? 예? 건강 좀 나쁘면 어때요? 나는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다라고 돈 많이 버세요. 아까도 헌금기도에서 돈 많이 버세요 했지만 그것이 내 마음속 깊은 거 있는 게 아니에요. 미안합니다. 내 속을 털어놔서. 정말 그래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하나님이 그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세요. 욥에게 주신 그 은혜를. 예? 우리는 그 은혜만 받으면요, 이건 내 입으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 대열 속에 나를 집어넣어 주세요. 욥의 대열 속에. 한번 아멘 합시다. 네, 그러면 주님 주실 거예요. 분명히 아멘 했으니까. 네, 이 대열 속에 우리가 들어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자, 보세요. 엘리바스는요, 욥과 같은 영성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어요. 욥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크리스찬은 크리스찬인데, 그러니까 이분은 모든 사물을 보는 눈이 얇고, 예? 조그마하고 규모가 적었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보이는 것에 집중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욥의 깊은 영성을, 욥의 그 깊은 은혜를 체험을 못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의 충고가 자기 수준의 충고라는 거예요. 욥한테. 그냥 욥이 그 충고가 들립니까? 안 들리는 거예요. 이분이 충고할 때마다 그래. 내 경험에 의하면 악한 사람은 꼭 문제가 나중에 생기고 하나님한테 혼납니다. 그런 이야기들이 이렇게 쭉 나온 거예요. 내 경험에 의하면 욥아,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충고한다. 내가 충고한다. 봐라, 나는 꿈까지 꿨지 않았느냐? 내가 너한테 충고한다. 충고한다. 그럼 욥이 그걸 딱 듣고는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수준이 다른 충고를 받으니까요. 하나님께서 왜 욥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우리 기독교 역사 속에서 만들어냈을까요? 이유가 있어요. 구약에 보면요. 구약에 보면은 욥 같은 특수한 유대인들이 있었어요. 유대인들이라고 그러면 신약에 와서 다 크리스천들 아닙니까? 그렇죠? 하나님을 섬기는 유대인들 중에서 크게 대별하면 두 가지 사람들이 있어요. 욥 같은 사람들이 있냐면 욥이 아닌 같은 그러한 유대인들이 있어요. 욥 같은 크리스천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제가 보면은 그 유명 인사들 다 있어요. 창세기 앞에 처음부터 보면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사건을 보여주기 위해서 가인과 누굽니까? 아벨. 그 누가 욥 같은 사람? 아벨 같은 사람. 이 욥 같은 사람은 누구냐? 욥은 누구냐면요, 쉬운 말로 표현하면 오실 예수님을 나타내는 예수님의 표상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욥이 겪은 모든 경험이 예수님이 겪으신 경험과 똑같아요. 예. 좀 이따 내가 말씀해 드릴게요. 그래서 욥은 예수님의 표상이에요. 다시 말하면 구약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특수한 사람들은 오실 예수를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특별히 은혜를 줘서 뽑아놓은 사람들이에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욥이에요. 아까 누구라고 그랬어요? 아벨이. 쭉 나오다가 노아의 방주 기억나시죠? 노아의 방주가 누구 이야기입니까? 예수님 이야기죠. 또 누구입니까? 아브라함, 주전 2000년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아브라함은 성서에서 누굴 이야기하냐면 성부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 성자 하나님을 이야기했어요. 이삭이 모리아 산에서 제물로 바치셨죠? 예수님이죠. 그 다음에 그분들을 따라다녔던 종들이 있었어요. 그 종들을 성령님으로 묘사해요. 구약에서는요. 그러다 나중에 요셉 기억나요? 요셉도 예수님의 표상이죠. 그렇죠?
여호수아, 갈렙, 그 다음에 누굽니까? 12명의 사사들. 다 그분들은 오실 예수에 대해서 하나님이 불러서 사용했던 분들이. 그 다음에 선지자들, 최소한 17명의 선지자들, 구약에. 이 모든 사람들은 누구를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불러서 사용했던 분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분명히 그랬어요. 요한복음 5장 39절에 구약을 들여다봐라. 그게 모든 것들이 다 나에 관한 이야기들이란다 그러시는 거예요. 예수에 관한 이야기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특별히 골라놓은 사람들이에요. 다른 유대인들은 그냥 따라오는 사람들이에요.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신약에서도요, 많은 크리스천들이 있지만 그 속에 예수를 나타낸다는 말로 뭐래? 지상명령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들. 네? 예수가 다시 오실 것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요 사람들은요, 요 구약에서 나오는 이런 사람들의 모습들이에요. 그것을 구약에서도 남은 자들 그랬어요. 신약에서도 마찬가지. 남은 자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 사람들은 주님이 보실 때 죄가 있어도요, 다 내가 죄 없다라고 말해주고요. 예? 순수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아주 순수하죠. 순수하다라고 말해줘요. 그러면서 그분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데 그분들은 오실 그리스도, 재림의 예수를 증거하기 위해서 뽑힘을 받은 사람들인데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어떻게 용광로 속에 집어넣어요. 집어넣어서 계속해서 어려움을 줘요. 근데 그 어려움을 이분들은 어려움으로 생각을 안 해요. 욥을 보세요. 어려움을 어려움으로 생각 안 해요. 그리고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마음이 변치 않아요. 하나님만 탁 쳐다보고 있는 사람. 근데 그분들이 자기네가 잘나서가 아니에요. 보면은 나약한 부분이 많아요. 그런데 잘나서가 아닌데 주님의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분들이 그렇게 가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가면 갈수록 아, 이건 내가 하는 것이 아니구나. 그러니까 더 주님 앞에 의지하고 주님, 이건 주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가면 갈수록 아, 이건 내가 하는 것이 아니구나. 그러니까 더 주님 앞에 의지하고 주님, 이건 주님이 하시는 겁니다. 내가 아닙니다라고 주님을 더 사랑할 수가 있어요. 네? 문제는 우리 아미 그룹들이 이런 사람들이 돼야 돼요. 네. 소수의 이런 사람들, 욥의 스타일의 사람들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모든 것을 다 오실 주님의 초점을 맞춰야 돼요.
이 교회도 오실 주님의 초점을 맞춰야 돼요. 이 교회 나오니까 내가 돈이 많이 벌어지더라. 영어로 말하면 come on 그래. 돈 많이 벌기 위해서 교회 나옵니까? 이거 교회 나오니까 뭐가 잘 되더라. 그러니 내가 이 교회에 나와야지. 우리는 지금 그런 그룹으로 모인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예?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기분 나쁘겠지만요. 하지만 안 되는 그 뒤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걸 보자는 거예요. 그걸 보자는 거예요. 이 엘리바스가 욥이 그런 사람이라는 거를 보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충고가 자기 스타일의 충고로 계속 해왔던 거예요. 자기 스타일의 충고. 우리 엘리바스의 그러한 사람이 되기 전에 우리는 욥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를 가진 우리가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오늘 말씀을 맺으면서 이런 말씀하고 싶어요. 주님, 우리 한빛, 옛 한빛, 이제는 아미죠. 이 멤버들이 욥에게 주셨던 그러면 어떤 사람은 어이구 주님 나 원치 않게, 욥이 얼마나 어려웠는데요. 욥에게는 엄청난 큰 사명을 줬기에 그분이 어려움이 굉장히 컸어요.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그런 어려움을 안 주실 거예요. 그렇지만 그와 비슷한 아주 그거보다도 100분의 1의 어려움이라도 주님 욥의 대열에 있게 해주세요. 욥의 대열에. 그러니까 지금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욥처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더 순수하게 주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주님, 나에게 이런 어려움 주심을 감사합니다. 내 이 어려움 때문에 더 주님을 가까이 하게 해주시고, 이 어려움 때문에 내가 실수하지 않게 해주시고, 이 어려움 모면하려고 내가 꾀를 부리거나 죄를 짓지 않게 해주시고, 이 어려움 있을 때마다 내가 주님의 그 신실하심에 내가 더욱 경험케 하시고, 주변에서 어떤 충고가 와도 그 충고를 내가 듣기 전에 주님이 나에게 하시는 음성을 내가 미리 듣게 해주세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된다면 우리는 정말 복된 자들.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 예수님, 우리 아미의 멤버들 이런 사람 되게 해주세요. 소수의 남은 자들 되게 하셔서 우리는 오실 예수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의 관심이 있게 해주세요. 오늘날 제3세계에 가도 그런 사람들이 소수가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그런 사람들이 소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수가 아닙니다. 다수를 따라가려고 그러지 마세요. 소수예요, 소수. 구약에도 욥 같은 사람은 소수예요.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들 이 소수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소원해도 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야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욥과 같은 믿음의 남은 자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욥처럼 어려움이 있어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시험 아무리 있어도 그 시험에 넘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주변에 어떤 충고가 있어도 그 영성을 가지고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그 충고가 과연 주님께서 오신 충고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는 능력도 영분별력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욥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 계속해서 들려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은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간단없는 깨닫게 하심과 능력 주심과 순종케 하심이 또 은혜 주심이 우리의 삶 속에서 항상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